자, 뭐 나오냐? 랜덤 하고요. 저글링이 나왔네요. 저글링. 자, 사거리를 한번 보죠. 다 350짜리네, 사거리가. 오케이. 사거리 다 확인했고요. 자, 10원짜리 2배. 이거 로드. 와, 클리어 S 53회. AF S5 됐고요. 가봅시다. 저글링 퍼클 도전해볼게요. 여기 깔고 초반에 10원짜리가 좋겠죠. 10원짜리 쫙 깔아주고 30원짜리로 변신. 30원짜리로 바꿉니다. 30원. 여기 거의 다 퍼클을 다 한두 번씩 해보신 분들인데요. 30원짜리 여기 깔아주고, 자, 여기다가 30원짜리 하나 더 깔을 준비하고요. 요렇게 깔아주고, 이 사람들 조합을 다 하네. 근데 아처, 연초님 아처, 웬디고 하나 있고요. 락골렘 있고요. 펠 오크레이더 하나 있고, 그다음에 에콜라이트가 있네요. 아크마죠? 아크마가 하나 있군요. 오케이. 일단은 다 봤어. 뭔지 다 확인했습니다. 달릴게 웬디고나 아니면은 뭐 아크마 정도가 달리지 않을까요? 그쵸? 저는 영웅이기 때문에 웬디고가 달려주는 게 제 퍼클에 좀 유리하겠죠. 자, 여기 깔아주고, 그리고 상성상 응, 맞아. 영웅 암호가 관통 암호를, 관통 공격력을 잡아줘. 좋아, 좋아, 좋아. 이게 좋은데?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제가 몇 경험해보니까 영웅 암호가 관통한테는 되게 강합니다. 그럼 이번엔 퍼클 되겠다. 웬만하면 실수 안 하면. 그쵸? 이것도 관통이거든요. 공성이 하나 있군요. 공성이 하나 있군요. 빨리빨리 잡아라. 공속 빠른 거 보소. 확실히 공속 빠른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아, 아처도 공성이 있구나. 그럼 공성 둘, 영웅 둘, 관통 둘이네. 여기다가 일단은 90원짜리 하나 또 뽑아주고요.
이쯤에 또 하나 해줘야겠다. 일단 되게 지금까지 무난해요. 공속이 빨라가지고 공속이 빠른 거는 확실히 좋다. 공속이 빠른 게 좋다. 잘 잡아주고 있고요. 자, 건물 암호 같은 경우 건물 암호도 되게 잘 잡네. 오케이. 지금 아직 초반이니까 이러면은 <clears throat> 지옥문만 열리면 되겠는데? 지옥문만 열리면은 뭐 퍼클은 문제 없을 것 같은데요? 90원짜리 여기 지어주고요. 오, 잘 잡네. 왜 내가 먹었다. 내가 먹었고 90원짜리. 슬슬 20원 <clears throat> 슬슬 270원짜리 준비해야겠다. 자, 됐고 여기도 하나 더 준비할게요. 90원, 88원, 90원 해주고 저 2등병 거의 근데 <clears throat> 어? 나갔는데? 여기 레이더 있었는데? 약간 기병이 있었는데 나갔어요. 그러면은 뭐 아크마나 락골렘도 좀 달리네요. 락골렘이 어떻게 달리지? 그리고 아크마 아니면은 웬디고 둘 중 하나가 달릴 것 같은데요. 아크마 달렸다. 아크마가 보면 270짜리 타워가 되게 좋아요. 제가 경험해보니까 270짜리 타워가 공속이 되게 빠르고 좋아서 서로 번갈아 가면서 달려주는 모습이고요. 이번에 건물 아머 270원짜리 지을 수 있을까? 괜찮을까? 괜찮네. 오케이, 270원짜리 바로 지어줍니다. 여기 있는 거 좀 점사 좀 해주고요. 쳐. 내려가면 잡겠죠? 오케이. 아직까지는 뭐 사거리가 좀 짧은데 크리가 잘 떠서 타워가 크리 몇 퍼센트지 확률이? 80% 확률. 크리가 거의 웬만하면 터진다는 거네. 80%면.
보면서 여기다 270원짜리 하나 더 넣죠. 270원짜리 넣어주고요. 슬슬 상황 봐서 프로스티 해줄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프로스티 해줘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됐고 일로 오고 반각해주고요. 여기에 프로스티 하나 해주자. 여기 프로스티 하나 해주자. 오케이. 프로스티 하나 해주고 이렇게 하니까 잘 잡는 느낌이 드네요. 사거리가 짧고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약간 프로스티가 되게 중요할 것 같은 타워야. 여기도 프로스티 하나 해줄까요? 이따가 하자, 이따가. 이거 팔고 270짜리 넣을 준비하고요. 잘 잡고 있고. 건물 암호구나. 270 가자. 오히려 골렘님이 생각보다 달리네요. 골렘이. 근데 골렘이 달릴 정도면 뭔가 이거 좀 불안한데? 지옥문 못 여는 거 아니야 이러다? 일단 잘 잡긴 잘 잡네. 이 크리뽕이 장난이 아니다. 잡고 잡고 얘도 잡고. 슬슬 이제 아래쪽에도 프로스티 하나 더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하나는 여기다가. 오케이. 프로스티 깔아주고요. 이제 양쪽으로 프로스티 걸리고 상황 봐서 여기다가 프로스티 하나 더 해주면 되겠죠? 프로스티 하나 더. 자, 이거 팔고 270짜리 갈게요, 여기. 아니, 여기다 그냥 지어주던지. 보면은 오고 라이트 아머. 잠깐만. 점사 좀 해줘야 되겠다. 일단 얘 팔고 270짜리 가고요. 공격해봐. 잡아주고 여기다가도 프로스티 하나 가주죠. 살짝 모자른 느낌이네. 뭐 헤비 아머는 잘 잡을 거고요. 건물 아머.
건물 아머가 슬슬 이제 힘이 붙이는 느낌 든다. 그치. 역시 건물 아머 60% 데미지. 여기다가 아머슬레이어 건설. 반각 이제 앞에서 해주고. 근데 영웅은 되게 잘 잡네. 영웅 아머는 되게 잘 잡네. 건물 잡아주고. 여기다가 이제 270짜리 건설해주면 될 것 같아요. 270 건설해주고 슬슬 270, 270 넣고 270 넣고. 느린 느낌은 아니다. 근데 웬디고가 있어서 그런가? 그렇게 엄청 느린 느낌은 아니에요. 잡아줬고 이거 팔고 270 갑시다. 어? 연초님 놓치셨네요. 그럼 빨강님도 힘들었나요? 빨강님은 다 막으셨는데 연초님은 살짝 놓치셨네. 중간에 좀 힘들었는지 연초님이 뒤쪽에 좀 많이 건물을 지으셨네요. 자, 여기다 270짜리 하나 넣어주고요. 점사 좀 해야겠죠? 됐고, 여기다가 아머슬레이어 지어줍니다. 아머슬레이어 여기 지어주고, 프로스티 같은 경우는 여기 하나 지어주면 되겠죠? 여기 하나. 됐고, 이제 알아서 잡아줄 거고, 270짜리? 270짜리? 그 다음에 810짜리 슬슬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뭐 영웅아머야 잘 잡을 거고. 잠깐 여기 잠깐 얘 좀 점사 좀 해봐. 여기서 얘 점사 잠깐만. 건물아머. <laughs> 아, 이거 한 마리 때문에 여기다가 90원짜리 하나 지어야겠네? 90원짜리 하나 지어주죠. 지어주고 이제 내려갑니다. 잡겠지 그냥? 두 대 더 치면 잡을 것 같아요. 근데 270 하나 잡았고, 여기 준비.
아직까지는 무난해요. 이제 50라운드에 10분, 9분 남았는데 시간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나는 양 270 준비해야겠다. 팔고 270. 그리고 이쪽에도 하나 프로스티를 더 지어줘야겠네. 오케이. 잠깐 잡아줄 거고 알아서. 저 알아서 잡아. 오케이, 잡았고. 프로스티 여기다 하나 더 넣어줄게요. 일단 여기에. 오케이, 오케이. 여기 하나 넣어주고요. 됐지 뭐 이러면. 여기 270짜리 하나 더 이쪽에다 지어야 되겠다. 여기 지어줄 준비하고. 일단은 놓치셨네요, 빨강님. 역시 골렘이 좀 힘들죠? 빨강님 지금 4마리 놓쳤고요. 270짜리 준비하고 준비. 아크마도 잘 잡고 있고요. 역시 근데 잠깐만 잠깐만 점사 좀 할게요. 안돼! 저거 피 왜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laughs> 아니 잠깐만. 아, 한 마리 놓치겠는데요? 잠깐 보니까 이거 한 마리 놓칠 것 같다. 그냥 저거 한 마리는 그냥 흘리죠. 오케이. 270원짜리 여기 지어주고 이거 한 마리 그냥 흘립니다. 어차피 라이프 찰 거니까 건물 암호는 이제 점사 해줘야겠네요. 됐고 810원짜리 슬슬 건설 준비하고요. 흘렸고 한 마리. 810원짜리 준비합니다. 전 이거 팔고 810원 지으면 되나? 좋아. 돈이 500원. 이거 다 잡으면 600원, 650원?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자, 잡으면은 한 700원 될 것 같고요. 이제 이거 뭐냐, 이게 라이트 얼마 안 남았거든요. 라이트 잠깐만, 살짝 놓치는 것 같은데? 여기다가 프로스티 하나 건설해주고. 살짝 못 잡네. 자, 여기 점사 해야겠다. 1번 점사 해주고요. 얘네도 점사, 점사. 뒤에다가 810원짜리 하나 지을게요. 안되겠다. 살짝 불안하네요. 오케이. 뒤에다가 하나 지어주고. 잡아, 잡아. 아, 앞에 지었어도 됐겠네. 일단은 다음 거는 810원짜리 여기 지을 준비하고요. 원래 프로스티 지금 공사해주긴 해줘야 되는데. 잡아, 이거 잡고 이제 건물 암호거든요. 글쎄요, 느낌이 쎄하지 않냐? <laughs> 느낌이 살짝 쎄하거든요. 하나, 둘, 셋. 여기 프로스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일단 지어놓고요. 놓쳐도 뒤에서 잡아줄 수 있게 준비합시다. 자, 여기 점사 해줘야 되겠죠? 피 많은 거부터 점사 해줄게요. 예예. 잡고 얘도 잡고 일단은 다 잡아줍니다. 돈 좀 벌어봐. 자, 이러면은 살짝 불안한 게 여기 프로스티 하나 더, 810원짜리 하나 더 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잘 잡아주고 있긴 한데 810원짜리 하나 더, 여기도 프로스티 일단 미리 지어놓고요. 지금부터 안 흘리는 게 중요해. 지금부터는 흘리면 안 됩니다. 얘 돈 됐으니까 앞에 쪽에 프로스티 810원짜리 건설할 준비하고, 자, 잡아서 810원짜리 여기 건설해주고요. 여기다가도 프로스티 하나 지어주죠. 여기. 괜찮은데? 나름 잘 잡아주고 있고요. 지금 어차피 파랑님인 웬디고가 지금 달려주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약간 좀 잘 막기만 하면 될 것 같아. 이건 앞에다가 89 810원짜리 가지고요. 여기다가도 하나 더 짓죠. 프로티 하나 더 지어주고, 뒤에다가 810원짜리 하나 더 늘려야겠죠? 느낌이. 뒤에다가 810원짜리 지어서 대비합니다. 자, 얘네 점사 할 준비하고, 이거 앞에 있는 얘, 그리고 피 많은 얘 점사 해주고요. 얘 피 많은 얘들부터 점사 해줄게요. 이런 애들 점사 해주고, 이런 얘 점사 해주고, 그러면은 이제 살짝 놓치는 기분 들거든요. 프로스티 건설해줍니다. 뒤에서 거의 잡기 때문에 뒤에 3마리가 있기 때문에 810원짜리 무난하게 잡아주는 것 같네요. 팔고 810원짜리 건설해주고, 이건 깼다. 이게 다른 사람이 어떤 건지도 되게 중요하네. 이제 보니까 달리는 사람이 어떤 타워인지가 되게 중요하네요. 이거 됐고, 그리고 이거 팔고 810원짜리 가고요. 여기도 프로스티 하나 더, 프로스티 하나 더 가고, 건물 아머죠? 뒤에 하나 더 이거 지어주고요. 제 생각에는 살짝 좀 빡셀 것 같거든요, 느낌이. 자, 여기다가 하나 더 프로스티. 그러면 이분도 나갔네요. 아크마님도 나가셨어요. 그러면 이제 공성 타입을 가지신 아처랑 그 다음에 웬디고님, 이렇게 둘이 남았습니다. 810원짜리 해주고, 무난하게 막는 것 같아요. 컨트롤 굳이 안 해도. 앞쪽 가서 또 늘려주죠. 어디다 늘리는 게 좋을까? 여기 810원짜리 하나 늘려주고, 아, 저쪽에도 미리 프로스티 공사 해놔야겠다. 프로스티 공사 해두죠. 이렇게 프로스티 공사 해두고요. 잘 잡고 있고 딱히 문제될 게 없을 것 같은데 이러면. 여기다가 하나 더 넣고, 아 맞다, 아머슬레이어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아머슬레이어 건설해주고요. 2번이 저기거든요. 좀 살짝 빠른 느낌이 있는데 괜찮아. 여기도 아머슬레이어 지어주고, 지역문은 열렸어요. 뭐야, 아슬아슬하게 딱 열렸나 보네. 지금 보니까 <laughs> 시간이 딱 됐나 본데요.
누구냐? 일반. 이따가 제가 건물에 스킬을 써야겠죠. 스킬은 일단은 늘려주고, 스킬 이따가 건물에 스킬 써줄게요. 여기다가 이거 넣었고 보너스 라이프 받았고, 그러면 연초님은 일단은 끝까지 가는 걸 목표로 두신 게 아닐까. 프로스티가 없으면은 근데 이거 버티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프로스티를 하나도 안 지으신 것 같은데? 여기 하나만? 프로스티가 여기 좀 많았으면은 그래도 잡으셨을 텐데 프로스티가 없어가지고 못 버티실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자, 여기다가 하나 해주고, 자, 여기도 이제 팔고 <clears throat> 도배해주죠. 810원짜리. 잠깐만, 괜찮냐? 괜찮겠네. 데미지가 좀 셉니다, 세기는. 영웅 아머인데 이 정도면은, 일반 아머한테 이 정도면 뭐 거의 다 그냥 잡고 있는 것 같고요. 혹시 모르니까 얘는 좀 쳐줄게요, 미리. 됐고, 여기 810원짜리 건설해주고요. 다 잡았네. 그리고 얘네 팔고 810원, 팔고 810원. 여기다가 하나 지어줍니다. 팔고 810원. 앞쪽을 조금 보강하면 될 것 같아요. 헤비 다음에 건물이거든요. 건물에 스킬 쓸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얘 팔고 810원, 그리고 얘 팔고 810원 넣어주면서 여기다가 아머슬레이어. 아머슬레이어 가고, 야 잠깐만, 여기다가 스킬 쓰죠. 미소. 자, 보면은 이거 이쪽으로 올라가면서 해야 될 것 같아. 그쵸? 이쪽으로 올라가서 지금 가라. 살짝 비껴나갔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살짝 비껴났는데, 자, 봐라. 많이 좀 안 맞긴 안 맞았거든요. 잠깐만, 프로스티를 약간 보강해주자. 이러면 살짝 불안하면 프로스티 보강해주고요. 여기도 프로스티 하나 더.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을 것 같아요. 잘 잡네. 뒤에 세가지고 오히려 앞에보다 뒤에가 더 센 것 같아.
여기다가 810원짜리 하나 넣어줍시다. 그럼 깼네. 거짓말의 신 아바테. 이거 다음에 그거죠? 연초님은 망했고, 혹시 파랑님이랑 저랑 이렇게 둘이 깼네요. 확실히 누가 달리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보니까. 중간에 누가 달려주느냐가 되게 중요하네. 저 이렇게 되면은 얘 누구냐? 저글링도 일단 퍼클 성공하는 것 같네요. 미스틱 나오고, 얘네 다음이 그 지옥문인가 뭔가 해가지고 걔 나와서 걔 잡고, 그 다음 미스틱 잡으면 끝이죠? 누구냐 얘? 디바인. 잘 잡아주고 있고요. 야, 근데 크리뽕 장난 아니다. 2000 데미지 2000이나 되네. 체력이 46,000인데 2000을 치면 정답 8이. 잡았고, 돈 남는 거 어디다 짓냐? 자, 어차피 잘 잡거든요, 영웅이. 끝났다. 끝났네. 벌써 잡으셨네. 거의 270원짜리를 완전히 다 도배해준 모습인데요. 그쵸? 810원짜리 아예 안 지으셨네. 저장. 아이고, 저장합니다. 오케이. 그럼 벌써 7번째 퍼클도 됐고 저글링이 됐네요. 오케이. 저글링 퍼클 성공했습니다. 좋아요.